나는 자연인이다. 그 프로를 저도 즐겨보는데요. 자연이라는 것은 자연이 우상이 되어버린 겁니다. 자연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그 성품의 한 조각일 수는 있지만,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긴 하지만 그것 자체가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자연에서 그 위로를 받고 자연을 의지하게 됩니다. 자연이 우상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 결국 허무주의, 외로움으로 귀결됩니다. 하나님과 인간관계에 담을 쌓는 그런 잘못된 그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애완동물을 기르는 것도 그것도 내가 애완동물의 우상이 됩니다. 인간이 지향해야 될 어떤 영성을 거스르는 스스로가 신이 되고자 하는 그 손쉬운 대체물, 그것이 애완동물 키우기로 에, 비견되고 있거든요. 그것은 자기 스트레스를 풀고 가족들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그런 장, 장점도 있지만 그것 자체가 참으로 어, 잘못된 겁니다. 체휼이라는 건 뭡니까? 마음이, 심장이, 피가 우리와 함께 뛴다. 현실에서 체험되어지는 삶이다. 말하자면 욥과 우리로 하여금 어떤 체휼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비견되는 그 체휼함을 주시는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천국 시민으로서의 그릇, 어떤 영혼의 그릇을 만드시는 작업이다. 욥기 십 장 일 절에 보시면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원통함을 발설하고 내 마음의 괴로움대로 말하리라. 여기 원통함이란 말은 근심된다 이런 뜻입니다. 발설하고 라고 하는, 발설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내, 나를 향해서 발설하는 겁니다. 나를 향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 기도죠. 하나님 들으라고 하시는 말씀도 있지만 특별히 나에게 하는 말이다. 이것은 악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 이 절에 나오죠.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니, 그죠? 나를 정죄하지 마옵시고 무슨 연고로 나로 더불어 쟁변하시는지 나로 알게 하옵소서. 복수와 원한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것을 차단시켜 주시지만 우리 마음속에 평강을 주시고, 이 욥이 지금 십 장에서 하는 기도는 자기 자신이 들으라고 하는 기도도 포함이 됩니다. 자기, 자기가 자기 자신을 위로하는 믿음의 신앙의 기도입니다. 십 장 삼 절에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는 이유는 이라는 그 문 질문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지으신 참으로 고귀한 인간의 인생을 결코 학대하실 리가 없다는 자기의 믿음을, 자기의 고난을 이기는 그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런 시문학적인 어법이 성경에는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인 옆에 하반절에 십 장 삼 절 악인의 꾀에 빛을 비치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이것도 말하자면 예수님 십자가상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해놓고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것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죄인의 대속을 위하여 본인이 버림받음을 당하셨다는 그 인간적인 신앙으로, 신앙적으로 말씀하신 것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욥도 그거죠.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 특별하게 욥을 들어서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그렇죠. 욥기 삼십팔 장에서 사십이 장에 그 결말이 나옵니다. 하나님 같은 지혜로우신 분이, 지혜가 충만하신 분이 나를 굳이 이렇게 고난으로 몰아넣을 필요가 뭐가 있겠는가로 탄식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 마음속에 위로를 받습니다. 하나님께 아뢰며 동시에 자기 자신에게도 위로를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기도예요. 시적인 어법으로 탄식하는 것뿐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대한 불평이나 불, 낙심으로 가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의 궁극적인 구원을, 구원의 소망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